네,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주식을 하면서 매매를 조심해야 되는, 하지 말아야 할 종목으로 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길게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선호하지 않을 것 같아서 짧게 두 번으로 나눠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상속 문제가 걸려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후계로 넘어가는 종목이죠. 어, 후계로 넘어갈 때 주식 가치가 높으면 상속세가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죠. 그리고 이제 주식 가치가 높으면 그 주식을 사기 위해서 지분 확보를 하기에도 예, 정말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가가 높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주식은 대주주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까 승계는 꽤 치밀하게 기획되는, 예, 계획되는 그런 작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현대차로 바로 말씀드릴게요. 현대차가 정몽구 회장에서 이제 정의선, 예, 회장으로 이제 체제가 바뀌었는데, 정몽구 회장에서 예, 쭉 하락하고 정의선 회장이 이때 이제 취임을 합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예. 고 이제 한눈에 이제 큰 눈으로, 예, 큰 그림으로 보시면 이해가 가시겠죠? 이거랑 비슷한 차트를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 건데, 음, 씨제이가 있습니다. 씨제이 차트, 씨제이도 우리나라에서 정말 굴지의 대기업입니다. 예, 뭐 씨제이 제일제당, 씨제이 이엔엠, 또 뭐가 있나요? 예, 굉장히 많은 계열사를 거느리고 그 계열사들 역시, 어, 영업이익이 우상향하는 그런 정말 좋은 회사인데, 씨제이 주가는 지금 음, 한 육, 오 년, 육 년째 계속 우하향인 거죠. 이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움직일까 하는데, 사실 이 자리도 지금은 좀 위험합니다. 왜냐? 승계 문제가 걸렸기 때문이죠. 저는 이런 자리 좋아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들어가 볼만 합니다. 단기로 들어가 볼만 하는데 저는 그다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왜냐? 후계 문제가 걸렸기 때문이죠. 이게, 어, 이재현 회장에서 이선호 그리고 이경후 씨인가요? 예. 이제 제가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후계 문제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하락할 수 있다는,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지 받아서 가면 또 급상승을 이제 폭등을 할 가능성도 있긴 해요. 현대차로 말씀을 좀 비교를 드리면 씨제이의, 씨제이의 지금 이 자리는 현대차의 이런 자리이거나 이런 자리일 수 있습니다. 예.
어, 후계가 끝나지, 어, 상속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차트가 좋을 수가 없어요. 이 자리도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선 위주로 예, 왔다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예, 결국 흘러내리죠. 이 역시도 이런 자리도 역시 갈듯 말듯 갈듯 말듯 하다가 역시 흘러내려고, 물론 이건 이제 코로나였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주가가 쭉 우상향을 하는데 어, 씨제이 역시 지금 자리에서는 뭐 단기로는 매매가 가능해도 장기로 보시면 아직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이제 상속이 끝나면 현대차 보시면, 네, 다시 한번 현대차 보시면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때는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제이가 그렇고 이제 다음으로 보실 종목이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도 이제 선민정 씨가 이제 상속을 받겠죠. 상속을 받는데 역시 이제 주가가 예, 지금 하향을 보이고 있죠. 물론 이제 코로나를 지나오면서 화장을 안 하게 마스크를 하면서 이제 화장을 안 해서 영업이익이 좋지 않다라고 이제 뉴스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이제 보복 소비를 이제 얘기하면서 차트가 우상향을 하는 했지만 지금 최근에 막 급락을 하고 있죠. 역시 음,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거 예, with 코로나, 예, 화장품주 저도 뭐 with 코로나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얘기를 말씀을 안 드렸거든요. 그래서 다른 종목들은 올라갈 수도 있지만 아모레퍼시픽은 예, 영업이익이 아무리 좋아져도 올라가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후, 음, 상속 문제가 걸려있는 종목은 모두 다 뭐 이런 차트냐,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그때쯤 이제 상속 문제가 불거질 때쯤 경영권 분쟁 문제가 생기면 급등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이제 뉴질랜드계 소버린 쪽에서 어, 에스케이 경영권 분쟁을 좀 일으키죠. 예, 그러면서 이제 일조 원의 차익을 냈었고, 그걸 따라하는 이제 그 펀드들이 좀 생기기 생각했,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최근으로 말씀드리면 한진칼입니다. 한진칼이 대한항공 이제 예, 형제들과 예, 형제 자매들과 남매들 예, 들과 경영권 분쟁을 일으키면서 차트가 급등하는 모습들. 예. 뭐 대한항공은 지금 그때 당시에 어, 코로나로 굉장히 위기였는데, 아, 이때였나요? 예. 뭐 이럴 때였죠. 그래서 이럴 때 이제 경영권 분쟁을 일으키면서 예, 정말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조정을 받고 있고, 이거는 지금 한진칼 차트로는 뭐 좋다 나쁘다 말할 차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잘 모르시는 종목일 수도 있는데, 예, 케이엠에이치. 케이엠에이치도 역시 언제인가요? 이천이십 년 시월 정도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천이십 년, 예, 잠시만요.
예, 케이엠에이치 차트가 맞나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예, 일월 때가 이천이십 년 예, 시월이죠. 맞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일에 경영권 분쟁 문제가 불거지면서 예, 이런 파동을 보여주기 시작했죠. 그래서 경영권 분쟁이 그렇다고 일어난다고 해서 다 상승하는 건 아닙니다. 예, 이게 작전, 예, 밖으로 뉴스 내고 예, 물량을 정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이제 차트를 잘 보시고 들어가셔야 되고, 예, 어, 좋은, 어, 뉴스를 본 눈도 좀 가지고 계셔야겠죠. 예, 예, 그 정도인데 일단 후, 후계나, 후계나 승계 문제가, 승계 문제가 걸린 그런 종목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다음번에, 예, 다음에 매매하지 말아야 될 종목 조금 더 다른 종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